자, 지, 지금부터 김용태의 헛발질과 여기에 대한 아, 추후의 영향력을 좀 얘기를 해볼 건데, 일단 뭘로, 어, 뭘로 헛발질을 했는지 내용을 좀 확인해야 되겠죠. 고발당한 사연까지 연대기를 한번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 이재, 이재명 후보의 커피 원가 백이십 원 발언을 본인의 그 에스엔에스에다가 올려가지고 커피값 비싸다라는 식으로, 예, 너무 비싸게 판다라고, 어, 올렸잖아요.
이재명 후보가 발언한 것처럼 따옴표까지 쳐가지고 허위 사실을 유포했습니다.
네, 오, 오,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김용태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을 서울지방경찰청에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거는 명백히 후보자의 낙선을 목적으로 한 허위사실 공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얘기한 건 오 년 전 커피 한 잔에 들어가는 원두의 원가만을 얘기한 거고, 중요한 건 그걸 비싸게 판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얘네들이 잘못 건드렸어요.
명확하게. 음.
이게 뭐냐면 어, 상대방을 비난하고 공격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약점을 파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재명 대표가 유세할 때마다 가서 자랑하는 이재명 대표의 행정력의 어떤 성공을 보여준 성공 예시로 본인이 가갖고 자랑하는 내용이에요.
계곡 사업 얘기하다 한 거예요.
이게 구체적으로 뭐냐면 계곡에서 닭, 뭐 삼계탕에서 팔고 뭐, 어, 이런 거, 뭐 요리 팔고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그렇게 열심히 장사해봐야 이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원가 들여서 닭 사다가 오만 원 팔아갖고 뭐 남냐.
음.
당신들이 여기서 정리하면 계곡 정리해가지고 홍보해서 더 많은 사람들 오게끔 하면 그때 그런 사람들 상대로 어, 카페 같은 거 해갖고 커피 팔아라. 원가 그거 뭐 원두 백이십 원밖에 안 하는데 일 인 한 잔에 백이십 원밖에 안 하는데 그런 거 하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얘기를 한 거는 닭 파는 사람한테 우리가 정비해줘서 이거 이거 빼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커피 장사하면 어렵게 막 닭 삶고 고생할 필요도 없고 비싼 원자재 들이지 않고 원두 갖다가 쉽게 장사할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오히려 그쪽으로 권장을 한 거죠. 그러니까 아, 쉽게 말해서 무면허로 힘들게 단속 피해가면서 장사하고 나중에 과태료 맞고 이런 거 하지 말고 합법적으로 정비되고 난 다음에 그쪽에 가게를 줄 테니 거기에서 커피 장사를 보다 당신이 편하게 할 수 있는 걸 하시라라고 권유를 해서 자기 입으로. 근데 이걸 딱 떼다가 두 가지 점에서 왜곡을 한 거죠. 원가 천이백 원인데 비싸게 팔았다는 거야.
백이십 원.
원가 백이십 원.
아, 백이십 원인데 지금 칠천 원, 팔천 원 받고 비싸게 판다는 거야. 근데 이런 거는 기존에 있는 카페나 이런 걸 창업하는 자영, 자영업자들에 관련된 얘기예요. 그럼 첫째 백이십 원이 원가를 낮춰 잡아서 생각 없이 한 얘기냐? 그때 당시에 그 계곡정비 사업을 하던 때 당시에 이제 이천십구 년도 정도 되는데 그때 커피 이 원두 한 포대가 구천 원 하던 때예요. 지금은 이만 원 합니다만 그때는 구천 원 하던 때라 그때 커피 카페 하던 분 얘기, 얘기가 맞아요. 맞아. 그때 커피 원두 일 인분에 백이십 원 했었다는 거지. 물론 시설비도 들고 뭐 관리비도 인건비도 들겠지만 일단 어찌 됐거나 그 원두 갖다가 커피 파는 게 편하고 쉽게 하는 거 아니냐라는 차원에서 그분한테 권하기 위해 했던 거지.
인건비도 들고, 어.
이게 커피를 팔고 있는 자영업자들이나 기존에 누가 폭리를 취한다는 개념으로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는 거야. 근데 이걸 갖다가 김용태가 집단에는 어? 지금 뭐 자기가 탈당 관련해 갖고 이슈를 끌고 있고 어, 젊은 비대위원장으로 뭐 어떻게 자기한테 주목을 오게 하기 위해서 이걸 다 꺼낸 거죠.
근데 왜 하, 하지도 않은 말을 가지고.
문제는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는 내용 자체를 왜곡했을 뿐만 아니라 이 내용들 자체를 갖고 악의적인 비난으로 이행, 이, 이행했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재명 작가는 물가를 잘 모른다. 커피 백이십 원이 언제적 얘기냐? 원가 백이십 원이 언제적 얘기냐라고 하면 팩트의 지적에서 그칠 수 있는데 백이십 원을 해갖고 싼 걸로 비싸게 폭리를 취한다라는 식으로 자영업자들을 폄훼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바꿔버린 거예요.
음,
문제는 이 얘기를 본인만 하고 딴 사람이 안 물어야 되는데 보수 언론부터 막 종편에서 막 심지어는 선대위, 선대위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거 끝까지 물고 나가야 될 중요한 사안이 터진 것 같습니다 하고 밑에 있는, 밑에 있는 그 각종 그 의원들이나 당직자들한테 회람을 돌릴 정도로 예, 이거를 팡 터뜨려 버린 거예요.
다 물었어. 싹 다 물었어. 어, 김문수, 뭐 권성동, 어, 음. 조선일보도 물었어요, 이거. 신났어, 아주.
이게 오히려 더 잘 된 거죠. 지금도 당당하게 이재명 대표는 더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나 그때 계곡정비 사업 때 그렇게 하라 그랬고 실제로 그렇게 해서 현재 커피숍이나 식당을 운영하고 계신 업주분들이 계세요. 어? 이게 사실이고 그게 성공한 행정력의 표본으로 보여주는 거야. 전국 어디에서도 못했던 하천 정비 사업을 이재명 대표는 직접적인 회담을 통해 갖고 구십 퍼센트 이상 자진 철거를 해가면서 정비 사업에 협조를 할 수 있게끔 강제 철거하지 않고 이 일을 해놨다는 거야. 그게 뭐냐? 본인들이 이런 얘기들을 해갖고 설득을 시키고 그 사람들을 이해를 시켰다는 거거든. 최고의 공적 중에 하나로 끼는 일을 이거를 갖다가 욕먹는 짓거리로 돌려버렸기 때문에 이 사업을 알거나 뒤에 나와서 실체를 아는 사람들이 이건 진짜 오히려 약점을 공략한 게 아니라 강점에 대고 혼자서 바위에 계란을 던진 꼴이라는 거야. 근데 이미 너무 깊게 빠져버린 거지, 얘네들은.
음, 걔네들은 계속 이거 가지고 신나고 있어요. 막 신나게 씹고 돌리고 까고 있는데 과연 이게 먹힐까? 먹힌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뭐 아무리 뭐 다른 거를 해도 안 먹히는데 어 이건 좀 먹힐 것 같은 게 전, 전체가 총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걸로.
왜냐면 이게 최근에 그, 그 백종원 씨 관련된 사태에 연관해갖고 백다방만 돈을 버네, 뭐 어쩌네 해서 뭐 추가 프랜차이즈를 하네, 다 없애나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커피 가격 경쟁, 그리고 그에 따른 어떤 경쟁의 심화, 원가, 원가 전쟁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국민들이 알고 있는 큰 이슈 중에 하나로 자리를 잡았거든.
음.
그러다 보니까 옳았구나, 잘 걸렸구나 하고 김용태가 섣부르게 이걸 물었는데 그거를 한 번이라도 책, 팩트 체크를 하고 이거 물어도 되는 건가? 라고 했으면 김용태 하나 죽는 데서 끝나요.
음.
이제 국짐 전체가 다 죽는 거예요, 이거 한 방으로.
뭐 좋죠, 우리는.
그래서 안 되는 집안은, 안 되는 집안은 도와보려고 영양제를 탄다고 하면서 지네들 먹는 우물에다 독을 타요, 이렇게. 이거 먹었던 거 뭐 대출이부터 시작해갖고 전부 의원들 전부 다, 전부 다, 아, 의원직은 날아가게 생긴 겁니다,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낙선 목적 비방이니까 이거 선거법이거든요.
네.
한번 걸려라.
음, 선거법은 훨씬 강하게
다 걸려라. 어.
이게 무슨 행위에 대한 게 이재명 대표가 골프를 쳤네 안 쳤네라는 행위가 아니라 공식적인 선거 기간 동안에 후보자에 대한 낙선 목적의 허위 비방이기 때문에 요거는 죽었다 깨나도 피해갈 수 없는 의원직 상실형을 처맞게 됐습니다, 여러분.
처벌하잖아요. 저쪽 당 애들은 옛날에 수박이 득식을 득식을 할 때 민주당이라고 여전히 생각을 하고 그때 하던 방식대로 그냥 그 못 바꾸고 그냥 그대로 하잖아요. 근데 패착이 뭐냐면은 민주당이 이재명 후보가 대표를 하는 동안 완전히 당원들의 정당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진짜 투쟁력 좋고 일 잘하는 의원들로 싹 물갈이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니들이 예전에 수십 년간 그 민주당 걔들 원래 우리 까라 애들 다 있고 하니까 요대로 하면 돼라는 그 관성에 젖어서 한다? 번번이 쳐맞을 것이다.
이게 통하려면 민주당 내에서 민주당 인사가 아 백이십 원 그거 잘못됐죠 라고 해야 되는데 그 어, 어떤 놈이 그거 할 것인가.
그렇죠.
이거 상식적인 놈이 이거 못 하거든요. 누가 하는지 봅시다. 음.